다시 돌아와서 배당.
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핵심은 배당인데, 제가 배당을 언제 얘기했냐면은,
네. 처음부터 얘기하셨어요. <laughs> 배당을 봐야 된다.
네, 배당을 봐야 된다 그러는데 배당주를 본격적으로 가져왔던 부분이 9월 28일 요때입니다.
네. 네.
요 방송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지만 또 광고 뜨네.
효성.
여기 보면은
네.
한국금융지주,
네. 끝났습니다.
CNC 인터넷 뭐 이런 것들 있죠.
음. KT&G.
네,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잠깐만요. 일단은 여기 종목들 있죠.
네. 네.
한국금융지주 다 배당이거든.
네.
9월 28일이잖아.
음.
9월 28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
네.
코스피 9월 28일 장이 폭락을 했을 때요.
<gasps> 네.
최고 바닥일 때, 최고 바닥.
네.
그 주였어요. 그 주. 제가 수요일 방송 나오니까 금요일까지 빠졌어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그 후부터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올라갔어요. 네.
반등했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때 방송을 기준으로 했을 때 9월 28일 날 요 종목을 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냥. 내가 왜냐면 배당주를 다 모으고 있는데 9월 효성을 9월 28일 날 샀다고 가정해 볼게요.
아, 네. 네.
그러면은 이때 종가가 7만 원이에요.
네.
7만 원에 사면 9% 수익이에요. 여기. 맞죠?
오.
9% 수익. HD현대 9월 28일 날 샀다고 가정해. 54,200원이죠.
네.
54,200원 넣어볼게요. 18% 수익이에요. 한국금융지주
엄청 배당주가 많이 올랐군요.
9월 18일, 9월 28일 49,050원, 17%.
네. 아이고.
네, 삼성카드는 많이는 안 올랐을 걸로 아는데 요것도 30,200원.
네. KT&G가 궁금한데요.
KT&G 궁금하시죠? KT&G는 오늘도 신고가야. 근데 중요한 부분은
네.
9월 28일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이제 샀어도 지금까지 들고 있기 사실 좀 어렵지 않아요?
네. 어렵죠?
배당이기 때문에 들고 있어도 된다. 있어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쵸, 맞아.
KT&G도 14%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게
어, 그쵸. 더 플러스 배당액까지.
수익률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배당이 이제 나온다는 거지.
그쵸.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이 적금을 할 게 아니라 이거 알면은 이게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네. 네. 배당주를 모아야 된다.
솔직히. 네.
그래서 전문가님 방금 저 방송 전에 아나운서님 주식해요?
네. 네.
이렇게 하시면서 <laughs> 알려주셨는데 저는 왜 그때 안 들어갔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 제가 이걸 안 했으니까. 이때 오늘장 내일장을 그 9월 달에는 못했어요.
아, 그래요? 네. 다시 시작했어.
그때 방송 막 이것저것 이제 처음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자리 잡는 과정이라서.
처음 해가지고. 네.
효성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요거 엑셀 하나 보여드리면은 요게 지금 있잖아요.
네. 배당주.
배당주인데 이게 지금 만약에 효성이 5만 원으로까지 빠진다.
네. 네. 샀으면, 네. 해도,
그게 왜냐면 한 주당 5천 원 준다. 이건 어디 근거로 있냐?
네.
그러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재무 차트 나오잖아요.
네.
효성 치고 여러분들 재무 차트 설정하는 방법이 이제 나오는데 그거 보시게 되면 여기 DPS라고 있어요.
음.
이게 이제 주당 얼마 준다고 뜨는 건데 여기 한 주당 5천 원씩 줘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적자가 아니고 이제 막 이렇게 침체일 때도 얘는 효성 5천 원 줬단 말이야.
음.
근데 작년에 6,500원 줬어.
네.
작년에 되게 좋아서.
많이 줬네요.
근데 올해는 6,300원 정도 예상이 된대.
네.
근데 저는 이걸 믿질 않아요.
왜요?
이거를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고 하면 배당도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배당은 계속 나왔어요. 이게 역사적으로.
네.
네, 계속 나왔게 이번에도 아마 줄 겁니다.
음.
줄 건데 얼마 주냐. 항상 이 안 좋았을 때, 최근에 안 좋았을 때 가장 가까웠던 부분을 기준으로 보면 좋은데 이게 5,000원이에요.
음.
한 주당 5,000원 줄 때.
네. 네.
그럼 이게 5,000원이잖아요.
네.
그럼 이 종목이 5만 원까지 빠진다.
그러니까.
그러면 10% 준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5만 원까지 빠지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안전돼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종목들이 이게 10% 정도 된다.
네. 네.
현 대신증권도 10% 배당 수익이 10% 넘어가고 NH도 10% 넘어가고 막 이런 것들이 대부분 막 KT&G도 이게 5천 원까지 빠진다.
그쵸. 네. 거의. 네. 네.
5만 원까지 빠진다. 그럼 9%예요.
오.
이게 지금 그때 당시에 10% 가까이 되는 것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거죠.
네. 그쵸.
아, 이제 증시 바닥이구나.
오.
왜냐하면은 생각을 해보면은 배당이 10% 나온다.
네. 네.
이게 배당이 10% 나온다. 은행 이자가 5% 6% 나오는데 와, 가만히 앉아도 10%가 나와?
네. 음.
그럼 돈 들고 뛰어와야 되겠죠.
음.
근데 이걸 사람들이 잘 몰라.
네.
이걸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설명하니까 이제 그때 알지.
네.
이걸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는 거지.
네. 예전에 약간 센조님 배당주 많이 사시는데 오늘은 안 오셨는지.
네. 네, 근데 이제 센조님이 그때 얘기했을 때 제가 그 기억나는 게 리드코프라고 얘기했는데 리드코프 문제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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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드코프는 이게 회사가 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2천억밖에 안 돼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배당주의 가장 큰 리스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가 하락? 주가 하락하면 더 좋지.
배당 안 주는 거. 배당 안 주는 거.
그렇죠. 그겁니다.
네.
배당주는 주가 폭락하는 거는 어차피 장기 투자해서 배당을 많이 받을 거기 때문에 내가 안 판다는 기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가 빠지면 오히려 더 좋아요.
네. 네.
살 수 있기 때문에 좋단 말이야.
어. 네.
그럼 배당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좋단 말이야.
네.
근데 배당을 기다렸는데 1년 기다렸는데 배당이 안 나와 버렸어.
음.
그럼 사람 미쳐버립니다.
음.
그게 지금 리스크인데 리드코프는 이게 800원 나와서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리드코프는 네.
근데 이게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이런 리드코프 이런 회사들은 어찌 보면 은행주인데 대손에 대한 부분, 대손 충당금, 대손이란 부분은 경기 침체 왔을 때 빚을 안 갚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속출하게 되면은 은행이 돈을 못 받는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대부업체가 돈을 못 받는다.
그럼 못 준다.
그러면 손실을 이제 심할 수가 있잖아.
네.
그래서 배당이 적게 나오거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안 나온다. 오,
그래서 약간 이 은행 업종이 무조건 좋다기보다 약간 차라리 좀 큰데 배당 수익률이 많이 나오는 걸 무조건 택하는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배당 수익률이 15%다, 20%다.
음. 좀 탄탄한 곳. 네. 그럼 좀 위험하다.
그걸 누가 저도 알고 있어요. 더 좋은 거 더 찾아보면 더 좋은데 그렇게 좋은 건 또 이 이유가 있어요.
네. 하지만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좋은 것들은 그렇게 안 나와.
음, 음, 네.
실질적으로 배당이 그렇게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어요.
음,
잘 모르시면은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아, 이거는, 아, 리드코프는, 아, 진짜 이래서 좀 그럴 수 있겠구나.
음, 음,
배당 봐주고 했는데 배당 이거밖에 안 나와.
음,
근데 효성 샀는데 주가는 막 20% 수익인데 배당은 7% 나와.
음, 음.
그럼 리드코프보다 좋으면 이걸 선택해야지.
그쵸. 이게 더 안정적이고.
예, 굳이 고집을 부릴 필요성이 없겠죠.
음,
그렇게 일단은 보셔야 되고, 요거 계산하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또 시간이 좀 나면은 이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오늘 제가 설명을 그 앞에
시황이랑 테마 엔터.
시황이랑 그 다음에 핵심 유망 섹터 이걸 얘기를 좀 한다고 많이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12월 달에 배당을 좀 봐야 되는 거는 12월 달에 사면 안 돼요.
네, 맞아요. 음,
사실은 배당.
맞아요. 이미 올라가서 다 빠져나가죠.
예, 이미 다 올라가고, 사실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어. 그럼 내년에 노려봐야 되나요?
내년에 경기 침체로 폭락을 하면 사야죠. 그러니까 폭락을 하게 되면은 와 괴롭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폭락을 하면은 사람들한테 우리 회원들 되게 좋겠다.
어, 네. 배당을 사자. 네. 오, 오, 네.
배당 사면 좋겠다. 노후 대비 이때 아니면 언제 하냐. 뭐 하라 그래. 그러니까 단타로 수익 나잖아.
네.
수현 씨가 오늘 레몽레인으로 20% 30% 수익 나서 30만 원 벌었어요.
네.
30만 원치 효성 지금 7만 원이니까 세 주 사면은 그러면 이게 딴 돈으로 하는 거니까 그것도 좋고, 또 그 돈에다가 돈이 돈을 낳고, 그러니까 돈이 돈을 낳는, 제가 이 앞전에 설명드렸던 자본이 자본을 낳는 구조.
사. 음, 음. 그쵸. 배당도 받고, 네. 음, 음, 네.
그냥 나중에는 아파서 주식을 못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언제까지 계속 내가 타자 두들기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걸 언제까지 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지, 이게 내가 지금 당장 배당으로 돈을 번다는 거에 대해서 벌으라고 이제 내가 돈 없는데 배당 못 하는데 돈이 많이 없는데 배당할 돈이 없고, 저는 전문가는 20% 수익 나는 게 중요하지 10% 이거 배당 받아가지고 이거 돈이 안 돼요.
음, 음, 음,
그럴 수 있겠죠.
네.
근데 알고는 있어라는 거죠.
음,
내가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자동으로 돈 나는 구조를 알아야지 이제 내가 이제 노후 대비라든지 이런 게 이제 되는 거죠, 이제.
음. 네. 전 기억나요. 전문가님은 진짜 처음 나오셨을 때부터 배당주를 좀 많이 언급해 주셨고, 그리고 어쨌든 내년에 혹시 경기 침체가 와서 주가가 많이 빠지면 물론 모아가는 느낌으로 배당주에 접근을 해서 노후까지도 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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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지 않나요? 아까 시장이 폭락을 했을 때 제가 팩트체크를 얘기했지만 9월 28일 날 그날 거의 저가였는데 시장 폭락을 했을 때고, 그날 제가 이제 사람들의 배당주 사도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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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찍고, 네. 계속 이제 반등을.
이때 다 적기다.
음,
10% 넘어가는 것들 많으니까 사세요.
음,
그러니까 주식 수익은 그냥 10% 기본인데 배당까지 10% 나와?
음.
그러면은 이게 1억 넣었다. 1억 넣었는데 주식 수익률이 그냥 1,000만 원, 그냥 지금 팔아도 1,000만 원 수익이 나는데 가만히 앉아도 배당 수익이 10% 나와.
네.
1,000만 원이 또 나와.
네.
2천만 원 수익이야.
네.
그러면은 이제 그리고 중요한 거는 경기 침체가 왔는데 이번에 코스피가 또 2100을 깨지가 않는다면은 2100, 2100 말 2100.
2400? 100. 네. 네.
최근 말고 이제 9월달, 예, 9월달 봤을 때 가장 최근에 가장 큰 저점 거기까지 안 가면은 배당주 제가 9월 28일 얘기한 그 가격이 절대 안 옵니다.
크게. 네. 네. 음.
그럼 그 가격이 안 온다.
음.
그럼 그때 산 사람들은 완전 땡 잡은 거죠.
그쵸. 많이 상승했죠.
노후 대비할 수 있는 거죠. 코로나 때 생각을, 코로나 때 지금도 코로나 때 최저가에 잡은 사람들 아직까지도 수익인 사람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음.
종목들 중에서.
맞아. 엄청 일찍 들어갔으면.
예, 삼성전자 10년 전에 3만 원 할 때 지금 5만 원인데 3만 전자 할 때 예, 수익인데 배당으로 가만히 했어도 돈 나온다.
네. 그쵸. 여전히 수익권. 음.
얼마나 기쁘겠어요.
네.
그러니까 돈은 이렇게 벌어야 되는 거예요. 돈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데이 트레이딩으로 지수가 안 좋잖아.
음. 네.
지수가 안 좋으면은 또 그 방법이 또 따로 있어요.
다른 방법으로.
예, 방법이 있고 지수가 좋으면 또 내 미친 듯이 또 이제 트레이딩 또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
음. 열심히. 네.
매매 기준, 투자 기준, 배당 기준 이 세 가지를 나눠서 접근을 하실 수 있으면은 주식이 되게 네, 주식이 되게 재밌어요.
네. 음. 음. 어느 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 네.
주식 쉬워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정말 쉬운데 사람들이 프레임에 갇혀 있어서 그래.
음.
그 생각 아까 엔터도 마찬가지. 경기 침체 그냥 쉽게 접근하면은 아, 나 이거 콘서트 그냥 생활 속에 아, 내가 성시경 오빠 코트 좋아하니까 엔터주 이거 사도 되고 이거는 나쁘지 않겠구나.
네. 음.
여기서부터 투자 아이디어가 시작돼서 돈 버는 게 쉽게 그러니까 아, 네옴시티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엮이고 아, 엮일 게 이렇게 많구나.
시작이 된다.
경기 침체가 오니까 아, 이런 업종이 엮이는 게 많구나.
음. 음.
뭐라도 엮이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이제 네옴시티에 연루돼서 아, 이게 수철인데 오늘은 건설인데 이거 막 찾으러 다니잖아.
네. 네.
머리 아파서.
네.
그리고 내려가면 또 스트레스 받고 그 스트레스 받는 주식을 왜 합니까?
네.
그냥 아, 근본적인 걸 딱 알면은 아, 이거 기다리면 터지겠구나 이걸 다 아는데 꿰뚫고 보고 있는데 쉽죠?
음. 음. 네. 네, 오늘도 이렇게 1시간 동안 꽉 채워서 시황에 대한 분석과 2023년 유망 섹터로 미디어, 로봇, 건설기계 2차 전지 관련해서 이야기 들어봤고 마지막으로 배당주까지 해서 어느 시장에서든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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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효성 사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지금 전문 시간은 끝났지만 한번 짧게.
네, 브리핑 해드릴게요.
네.
효성 차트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배당도 있지만 요게 저는 좋게 보는 게 요거랑 HD 현대 있죠. 두 개를 좋게 보는데 HD 현대도 배당을 많이 주는데 이 두 개의 공통점이 미래 산업들이 되게 좋아요.
네. 음, 음, 어, 네.
HD 현대 같은 경우에는 이 좋은 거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계열사가 현대 일렉트릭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현대 로보틱스도 로봇도 한단 말이야.
음, 음. 로봇도 있고, 기계도 있고,
그러니까 자율주행에 대한 선박도 이제 자율주행이 이제 막 이제 선장이 운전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이렇게 가는 시스템으로 이제 지금 연구를 한단 말이야.
어,
그걸 하는 데가 HD 현대야.
네, 네,
근데 이 배당도 준단 말이야. 지금 주가도 지금 잘 안 빠지죠.
네,
그러니까 이게 장기 투자하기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할 거예요.
어,
삼천리 보세요. 삼천리 차트 보면은 와, 이거 원래 시장은 폭락했는데 이 뭐 이런 회사가 다 있냐.
네.
예, 미쳤죠 완전. 삼천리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성강 삼천리 이런 거 해보고 싶죠. 이런 거.
쭉 우상향이네요.
예, 이런 거.
음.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거예요. 이런 게 이런 거예요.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아, 네, 네,
이런 게 내년에. 왜냐면 효성 같은 경우에 제가 그 브리핑 해드리면은 수소 쪽 관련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대기업 중에 하나고, 뭐 실적이 지금 많이 좀 꺾였지만 지금 실적 대비했을 때 시가총액이나 PER이나 이런 것도 낮고, 일단 중요한 거는 타이밍이 떴어요.
네. 관련이 있어서, 네, 네. 그 추세선을 돌파했군요.
네, 떴어요. 돌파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음,
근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배당으로 접근하면은 아, 물려도 지금 좀 나쁘지 않은 종목?
네, 음,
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